안녕하십니까, 목우산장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호박꽃입니다. 오늘은 그 여름이 다 간다는 그 8월 31일입니다. 여름의 마지막 날입니다. 이 호박꽃은 우리 조상들이 대대로 그 키워온 토종 호박꽃입니다. 옛날에는 이 호박꽃을 그 초가지붕 위에 올려서 가을에는 노란 호박이 초가지붕 위에서 매달려 있던 이런 풍경도 생각이 납니다. 이 요즘은 호박도 종류가 많습니다. 뭐 단호박도 있고 뭐 주키니 호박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호박 종류도 있지만 이 호박은 전통적으로 우리 조상님들이 심었던 호박입니다. 호박은 이 꽃도 식용할 수 있고 호박잎은 아주 좋은 우리 식재료로 활용했고 또 그 호박이 어릴 때도 애호박으로도 먹지만 늙은 호박이 되면 호박죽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요리로 활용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그 우리가 그 식물입니다. 그 우리 조상님으로부터 많이 사랑을 받았던 이 호박입니다. 그런데 이 호박꽃에도 그 아주 효능이 좋습니다. 이 호박꽃은 우리가 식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호박꽃을 우리가 튀김 요리로 사용할 수도 있고 꽃전을 만들 수 있고 이 호박꽃을 말려서 꽃차로 활용해도 아주 좋습니다. 이 호박꽃을 그 하루에 2, 3개 정도 이제 그 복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. 많은 양은 좀 그 이제 부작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호박꽃의 효능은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. 또는 눈 건강 이런 데도 좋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소화를 도와주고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. 그리고 이 호박꽃을 항산화 작용도 합니다. 그리고 이 호박꽃차나 호박전 이런 것은 노화 방지에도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우리는 호박꽃은 별 필요 없는 이런 꽃으로 알고 있지만 참 활용도가 높은 것이 이 호박꽃입니다. 이 호박꽃은 호박이 달리는 암꽃입니다. 이 호박꽃은 암꽃과 수꽃이 이제 따로 있습니다. 이 호박은 꽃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 호박잎도 우리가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. 호박 잎도 우리가 여러 가지 쌈 싸먹는 데도 많이 활용하지만 이 호박잎의 효능도 아주 좋습니다. 호박잎에도 항산화 작용도 있고 항암의 효능도 호박잎에 있습니다. 그리고 혈관 건강도 도와주는 것이 이제 호박잎입니다. 그리고 이 호박잎에는 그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혈압 및 동맥경화를 예방해주는 효능도 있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A가 많아서 시력 보호에도 아주 좋은 것이 이제 그 호박잎입니다. 그리고 이제 애호박일 때는 이제 볶음 등으로 우리가 호박을 먹고 또 이 늙은 호박이 되면 뭐 이 호박죽 같은 걸로 활용을 하는데 늙은 호박에도 이 다이어트 효능이라든지 우리 체력을 보강해 주는 것도 있고 심장 건강에도 좋지만 또 혈압, 눈 건강 또는 부종이나 해독에도 아주 좋은 것이 늙은 호박입니다. 그리고 변비에도 이 늙은 호박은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이 우리가 그 뭐 별 관심 없는 그 호박꽃이지만 이 호박은 꽃도 식용하고 호박잎도 식용하고 이 늙은 호박이나 이런 데도 효능이 아주 좋은 그 우리 식재료로 활용하는 전통적인 우리 호박입니다. 이 호박은 우리 예전에는 집집마다 이 호박을 지붕 위나 이런 울타리에 많이 올려서 키웠지만 요즘은 그 풍경이 점점 사라지면서 이 호박 대신에 단호박이나 이런 애호박이 많이 우리 식탁을 점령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 그 추억의 호박꽃, 오늘은 그 호박꽃의 그 대표적인 꽃말은 사랑의 용기입니다. 오늘의 그 호박꽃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